잠깐, 제가 이제 안티가 없기 때문에 잘 사려야 돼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입딜이 반, 입딜이 반.
아, 그 빨리 움직여.
아, 정말 귀찮아.
일단은 일 레벨 더블유, 이 레벨은 많이 때려야 된다는 E, 잠깐의 딜이 필요하다 Q.
아, 몸이 근질근질한데.
이렇게 찍어줍니다.
어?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너 때문에 길 잃어버렸잖아.
어, 웨이다.
그러니까 내 말 좀 듣지.
여기로 가자.
아, 그 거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멀머가 혼자 가서 빼먹는다 해보니까 제가 여기를 빼먹어 버리겠습니다. 그냥. 근데 이게 상대방이
빨리 빨리 좀 움직여.
그니까 가고 있잖아.
와갖고 여기 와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사려야 됩니다. 잘못하면 져요. 와있죠? 아이고.
빨리 움직여.
생고를 안 샀다면 죽었겠죠. 아이고, 딱 이게 냄새가 났어요. 와있을 거라는. 근데 이렇게 바로 정확하게 찌를 줄은 몰랐네요.
누구야? 누가 니를 건드렸어?
아니야, 그 그냥 넘어가.
내 거지롱. 까비. 이 레벨에 못 커서 조금 큰, 큰일 났다 이거 나는.
야, 너 어디다 던지냐?
네네. 이거 조금 많이 말렸어요.
여기가
여기서 제대로 찔려가지고.
어, 그래.
상대 립이 다 위니까 요거만 먹고 위로 갑시다.
어, 어?
이거 내 거지, 내 거. 넘어지면 이겨요 이거 이거. 아! 켈자드가 왔네. 치즈를 미리 먹었으면 이겼을 텐데 까비요. 상대방이 잘 찌르네요. 아까부터. 안티 타이밍 좋고. 전기흡수 뒷살 만화가
아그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아, 뭐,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없네. 나뉘어져가지고.
여기로 가자.
켈자드?
아, 그 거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아유, 가면은 맞겠죠.
빨리 빨리 좀 움직여.
멀머더니 그래도 잘 컸으니까 멀머더니 혼자 놀게끔 하고. 또 뭐 왔나 본데? 뭐야, 포탈 타네요.
아, 빨리 움직여.
국권부터 사고 바라탄 그냥 Q 한번 해주고. 야미.
여기가.
야, 니 이쪽이다.
어, 그래.
이거는 이득. 이번에 사, 오를 안전하게만 다 먹을 수 있으면 됩니다. 꾸르르 안 하고 이러면 먹을 수 있어.
빨리.
준비됐어.
이러면 말린 거 다 먹고 있어요. 사, 오를 안전하게 먹었기 때문에
너 때문에 길 잃어버렸잖아.
오 레벨이 바로 찍히고,
그러니까 내 말 좀 듣지.
아직 판매 준비 중입니다.
멀머가 육이기 때문에 혼자 잘 해줄 거예요.
자, 폭탄.
몸이 근질근질한데.
어? 어?
야미 야미. 육이 찍혔고, 이거 상점까지 쭉 다 먹고 크면 되는데 저기
여기로 가자.
아, 그 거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넘어올 때 맞춰서 없애버립시다.
아, 그 빨리 움직여.
아까 맞았던 한을 푸는 거야. 여기서 이거 아까 날 때렸잖아 이러면서 안티도 하나 빼주고,
아직 판매 준비 중입니다.
좀 더 자신감을 가지란 말이야.
아까 맞았기 때문에 복수는 해줘야죠.
알았어, 화내지 마.
디스, 어, 안티 없는 솔벤 어디 오나요? 혼나죠 그냥. 바라탄 바라탄 바라탄. 누적이 돼버리면 기가 막히죠. 딜이. 인장 하나 사주고
나 가고 있잖아.
대천사.
저기 이제 폭발하는데.
이제 이러면은 거의 끝났죠. 아그니가 초반만 잘 버티면은 좋아요. 물론 초반이 세긴 한데 아까 나뉘어가지고 한번 말렸다가
여기야 여기. 너 때문에 길 잃어버렸잖아.
그러니까 내 말 좀 듣지.
포탈 잘 태웠고.
어?
어, 이거 포탈 없죠. 아, 그런 거 모르겠고 저는 맛있는 포탈, 포탑부터는
여기로 가자.
아, 그 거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막타도 먹고 대천사 딱 나와가지고.
암살자 전투를 이끄는 자.
아, 잠깐만요. 이거 안, 어, 안 될 것 같아요.
잘 봤네요.
난폭한 약탈자.
이것도 포탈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안티 먹어주면 끝났어요. 응애 길막. <laughs>
암살자.
멀근이 테러도 세고 또 좋은 게 뭐냐, 대개수 잡을 때 이게 또 사냥개가 이 바라탄 데미지에 엄청 약해요. 그래서 살살 녹죠.
감시탑 파괴.
정말 귀찮아.
이런데 이제 한번 올라가 보면서 딱
빨리 좀 움직여.
까까 가고 있잖아.
가보다가 어헝 냠냠 루시퍼 텔 타는 게 보였기 때문에 그냥 던져버립니다. 바로 버려, 바로 버려, 빠르게 버려요. 덤이 잘 빠졌는데 우리 멀머더니 포탈을 못 탔네요.
너 때문에 길 잃어버렸잖아.
그러니까 내 말 좀 듣지.
도망차. 저는 싸움하지 말고 아까 말렸던 성장
어, 그래.
복구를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입을 먹어줍시다.
여기로 가자.
아, 그 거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감시탑 파괴.
위로 가고 있고, 그러면 이제 웨이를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빨리 움직여.
정말 귀찮아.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몸이 근질근질한데.
웨이 막이네.
어?
이러면 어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제가 센중을 혼자 까는 방법도 있거든요.
감시탑 파괴.
근데 이제 다 안 보이니까 가지 말고 또 립 먹어.
감시탑 파괴.
무지성 립.
빨리 빨리 좀 움직여.
이제 곧 뚫릴 거예요.
까까 가고 있잖아.
에헤. 뭐야 뭐야.
그러니까 내 말 좀.
많이 혼내줬습니다. 안돼!
광적인 사력 제압되었습니다.
아하이, 죽었네요.
파수병기 파괴.
포탈을 바로 탈 걸 그랬네. 잡고 나서 활을, 아, 원래는 랜턴을 갈라 그랬거든요. 요거 랜턴을 갈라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또 혼자 원딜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활을 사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안전하게 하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활 같은 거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아그니도 그냥 차라리 안 올리고 생구나 마방 더 받고 이제 바띠 위주로 이렇게 좀 공속만 땡기면서 마방 올리고 이러는 걸 좋아하는데,
폭탄 잘 챙겼지?
이건 불 지르고 빼겠죠 뭐.
좋아, 한바탕 뒤져볼까?
라인이 밀려있으니까 필요 없고. 그러니까 아그니가 보통 립이라서 솔로 원딜을 잘 안 시키죠.
야, 이, 이쪽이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솔 원딜 아니라면 그냥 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감시탑 파괴. 난폭한 약팔자 감시탑 파괴.
저 랜턴을 참 좋아하죠. 아, 디스를 안 해주네. Q만 열심히 누르고 있었거든요. <laughs> Q 그냥 따다다다 이러고도 있었는데
누구야? 누가 니를 건드렸어?
디스를 안 눌러줘서 깜짝 놀랐습니다.
빨리 해.
파수병기 파괴.
간다.
어, 이거 너무 너무 경쾌해 소리가.
대단한 것 같아.
<laughs> 소리 너무 경쾌해. 이 포병도 같이 때려주니까 아, 꿀맛이네요. 삼 티엔티 깔아주고, 저는 건물부터 디스 당했으니까 바로 후포 먹고 애시드 바라탄으로 열심히 열심히 패면 결국 딜이 나오죠. 디스 해주고 슬로우 걸어주고 넘어뜨려주고 바라탄. 슬로우가 아직 쿨인데 페파도 걸어주고 바라탄 바라탄 슬로우
암살자 전투를 이끄는 자.
제주에
넘어뜨리기도 돼요. 야미 야미.
전투를 이끄는 자.
그냥 림버로 갑시다. 또 상대방 너무 빨리 나와서 뭐 막 밀지 못할 거예요.
빨리 빨리 좀 움직여.
까까 가고 있잖아.
립이 남은 게 있나 없나 체크 한번 싹 해주고. 아유, 잘 먹어놨네.
빨리 쏘라고.
아, 알았어.
마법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여기로 가자.
아, 그 거긴 길이 아닌 것 같아.
마르쿠스 저기 보내버려요. 내, 내 라인이니까 저기 가 하면서. 어, 잠깐만요.
야, 니 이쪽이다.
이거 진짜 위험해요. 왜냐면 방금 웨이에 마르쿠스랑 이게 상반되면서 한 명이 갔죠. 그래서 저렇게 있어요, 켈자드가.
아, 그 빨리 움직여.
저는 반대로 가는 겁니다.
정말 귀찮아.
상대방이 대, 괴수를 먹을 때를 틈타서 빨리 뛰어갑시다.
어?
초돌 하나 사고.
빨리 빨리 좀 움직여.
밀기는 좀 힘들어 보이고, 상대방이 절 막으러 이렇게 빠져주면 우리 편이 괴수를 먹을 수 있겠죠. 빨포 세 명이나 빼놨기 때문에 좋아요.
병영 파괴.
어디 가요? 야미 야미.
냉혹한 암살자.
이거는 이제 빨리 가서 괴수랑 같이 밀면 될 듯.
좀 더 자신감을 가지란 말이야.
돈은 많이 먹었는데, 아, 이래도 피통이 너무 낮아요. 똥캐릭 이거 어떻게 이거
여기로 가자.
너무 물몸이야.
아, 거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아무래도 이제 욕심을 부렸죠. barrack 밀고 가고 싶어가지고. 티엔티 한번 깔아주고, 티엔티 투로 완벽하게 연계가 됐고, 여기 여기 포탈 포탈 때려 포탈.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죽어 죽어. 그렇지. <laughs> 죽어.
전투를 이끄는 자.
아, 루시퍼 또 왔네. 어, 도망쳐. 비싸고 때려버립시다. 때려 때려 때려. 한 대만 더 잡았어요. 이러면
잔혹한 처단.
잠깐, 제가 이제 안티가 없기 때문에 좀 잘 사려야 돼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입딜이 반, 입딜이 반.
더블
아, 이거 재밌네요. 입딜이 반, 입딜이 반, 따다다닥.
사력.
<laughs>
소신 파괴.
어, 끌려오면 넘어뜨려주고, 도로로도 열심히 패 때려주고, 소매 하나 사고.
잔혹한 처단자.
끝났네요. 후공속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아, 네, 때리지마.
이끄는 자.
치즈 먹고.
전장의 지휘관. 전투를 이끄는 자. 병영 파괴.
아라탄 포탈 타고 묻는 건 아니에요. 한 명한테 그, 아, 묻어 있냐고 하시면 아마 지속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묻어 있다는 아닐 겁니다. 잠깐 노포니까 빠지고 줄타기 잘해야 되죠. 처음에는 풀, 풀 이거 나오니까 건물 밀 때 잠깐 땡겨 쓴 거네 바로 팔아주고 피싱. 빠르게 도망갑시다. 멜시들 쫓아오네요.
아, 뭐야 이거. 피심이거든요. 피심 아그니입니다.
냉혹한 암살자.
넘어갈 수만 있다면 도와주고 싶은데.
빨리 빨리 좀 움직여.
까까 가고 있잖아.
어? 가자. 안돼 우리 멀마던.
제압되었습니다.
누구야?
파수병기
아니야, 그 그냥 넘어졌어.
그렇죠. 근데 아그니가 원래 이게 때리기만 때릴 수 있으면 딜이 약해도 공속만 되면 이제 바라탄 누적으로 결국 딜이 나와요. 그러니까 아그니한테 좋은 게 오랫동안 딜을, 딜을 해주게 할 수 있는 이런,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넘어뜨리면 되죠.
여기로 가자.
더미도 넘어진다는 거.
아, 그 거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누가 또 포를 타고 왔죠. 이러면은 빨리 도망갑시다. <clears throat> 아, 포가 아니라 루시퍼였네요.
뭐? 불만 있어?
아바타 키면 막을 것 같고. 어, 루시퍼 보러 갔네.
파수병기 파괴.
아, 그 빨리 움직여.
아,
잔혹한 처단자.
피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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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심.
무자비한 학살. 전장의 지휘관. 병영 파괴.
어? 이걸 맞아주네요.
병영 파괴.
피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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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심. 크리 크리.
무자비한 학살.
아, 이게 아그니죠.
어? 어?
깨긴 깨요. 깨긴 깨는데 오래 걸릴 뿐이죠. 언덕 위에 메시지 있으니까 살짝 끊어주고 이렇게 무빙. 어, 까고 싶은데 <laughs> 칩시다.
그러니까 내 말 좀.
립 먹으러 가자. 립 먹으러. 바라탕 누적으로 까여요. 근데 이제 그냥 빨리 뺐어야 됐으니까.
여기로 가자.
아, 그 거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루시퍼 또 왔어, 또 왔어. 집념의 루시퍼.
빨리.
준비됐어?
와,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왔네요. 이 친구 지존 끈, 근성맨이에요. 지존 근성맨.
빨리 빨리 좀 움직여.
까까 가고 있잖아.
어? 어? 왜 막?
아, 그 빨리 움직여.
다시 넘어갔으면 다 팼을 텐데. 근데 비글렘 포탈 때리니까 이 포병들도 같이 때려주는 게 아우 너무 재밌어요. 소리가 찰져.
어, 그래.
넘어뜨리고 그냥 안티 먹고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너 때문에 길 잃어버렸잖아.
짤스턴에 방해받지 말고. 이거 셀라인 이래가지고 또 루시퍼가 아마 또 올 것 같아요.
아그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
모르겠고 가서 끝낼 생각하면서 돌진.
아이, 하긴 뭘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다음 템은 중복 팔고 엘축 사면 끝날 것 같은데? 루시퍼 갔죠? 이러면 여기 사 대 오예요. 포탈 때려. 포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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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탈 세죠? 포탈 세죠? 켈자도 죽어요. 넘어뜨리고 한번 깨봐? 더미 깨봐? 깼어요. 더미 깼어. 더미 그냥 구석 붐. 더미 붐. 중복 팔고 엘축 사고 엘축 사고.
파괴.
그렇지.
병영 파괴. 병영 파괴. 난폭한 약탈자.
어, 틈새 때려, 틈새 때려. 따다다다다다다. 입딜이 반, 입딜이 반, 입딜이 반. 계속 때려, 계속 때려. 더블 까고 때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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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죠.
아그 거긴 길이 아니.
입딜이 반이에요. 때려, 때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더미 그냥 녹이죠. 어, 켈자 잡아. 솔벤도 잡아. 넘어뜨려. 안돼, 나 죽는다 이거. 안돼.
무자비한 학살. 더블 킬.
승리하셨습니다.
응애, 나 죽었다. 그래도 데스 여기는 안 돼요. 데스 기록이.